토토의 이야기나라. 꿀이 나오는 샘.
지금으로부터 아주 먼 옛날 숲속에 꿀이 나오는 샘이 있던 시절의 이야기예요. 꿀이 나오는 샘에서는 숲속의 동물들이 모두 나누어 먹고도 남을 만큼 많은 양의 꿀이 매일 넘쳐나곤 했었죠. 그런데 동물들이 꿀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 꿀샘에서 나오는 꿀은 점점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꿀이 점점 줄어드니 걱정이네. 겨울이 오기 전에 모두 말라버리겠어.
꿀을 가장 좋아하는 숲속의 곰이 이야기했어요. 숲속에는 곰만큼 꿀을 좋아하면서도 사이가 좋지 않은 두 개의 무리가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벌과 개미의 무리였죠. 벌과 개미는 모두 열심히 일을 하고 겨울을 대비해 식량을 모아둘 줄 아는 지혜를 가진 곤충들이었지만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었죠.
먹을 수 있는 것이라면 숲속에 그 무엇이라도 모두 다 가져와라!
개미는 꿀을 포함해서 숲속에 식량으로 삼을 만한 것이 있다면 무엇이든 닥치는 대로 달려들어 자신의 땅속 소굴로 가지고 가버리곤 했어요. 개미들이 휩쓸고 간 지역에서는 풀 한 포기도 남지 않았죠.
그러지 마. 숲은 우리가 지켜야지.
그렇지만 벌은 개미와 달랐어요. 벌은 숲속의 자연을 가꾸며 함께 지켜나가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벌은 꼭 필요한 것들만 먹이로 삼고 꽃들과 나무들을 가꾸고 지키기 위해 노력했어요. 특히 벌들은 꽃을 가꾸는 것을 좋아했죠. 그 때문에 개미와 벌은 사사건건 싸움을 벌이게 되었고 날마다 전쟁의 연속이었어요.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라도 숲을 아끼고 사랑해야 해.
우린 그런 거 몰라. 그럴 여유가 어디 있어. 꿀샘도 말라가는 이 마당에 당장 먹을 수 있는 건 최대한 먹어버려야 한다고. 우리만 잘 살면 그만이지.
꿀샘이 말라가고 숲속에 먹을 것이 점점 줄어들자 개미들은 숲속의 곳곳에서 나무 뿌리와 줄기까지도 날카로운 이빨로 갉아 아무도 살 수 없는 곳으로 만들어버렸죠. 그 때문에 나무와 꽃을 지키기 위한 벌들과의 전쟁도 점점 더 심해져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숲속에는 벌과 개미가 모두 무서워하는 막강한 적이 하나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숲속의 또 다른 무법자, 곰이었죠.
꿀샘이 말라버렸으니 꿀이 있는 곳을 찾아내야겠다.
곰은 열심히 일하는 벌과 개미들이 창고에 꿀을 모아놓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곰은 벌집과 개미집을 돌아다니며 집을 부수고 꿀을 꺼내먹기 시작했죠. 곰에 비해 작고 힘이 없던 벌과 개미들은 곰을 당해낼 수 없었어요.
곰이다! 곰이 우리 땅굴을 모조리 파헤치고 있어!
무엇이건 닥치는 대로 모아서 땅굴 속에 쌓아놓은 개미들의 창고는 곰의 좋은 표적이 되었어요. 곰은 개미들의 창고를 날카롭고 큰 앞발로 파헤치고는 모아놓은 꿀을 모두 먹어버렸죠.
큰일인걸? 우리도 곧 당하고 말 거야.
사이가 좋지 않은 개미들이었지만 개미들의 마을이 곰에게 쑥대밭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벌은 걱정이 되었어요.
곰에게 빼앗기지 않고 꿀을 보관할 좋은 방법이 없을까?
그때였어요. 벌들이 정성스레 가꾸고 있던 꽃밭의 꽃 여왕이 벌에게 다가와 물었어요. 무슨 고민이 있으신가요?
네, 공인이긴 하지만 꽃님이 도와주실 순 없을 거예요.
꽃 여왕은 벌들이 늘 꽃들을 보살펴주고 꽃이 피도록 도와주는 것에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뭔가 보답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죠. 벌은 꽃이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란 걸 알았지만 꽃 여왕이 조르자 고민을 모두 이야기해 주었어요. 곧 곰이 꿀을 찾아 습격해 올 것이라는 걱정을 말이죠. 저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요.
어떤 생각이죠?
개미와 곰들은 우리 꽃에게는 아무 관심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꿀을 맡겨보세요. 꽃 여왕은 벌집에 모아둔 꿀샘의 꿀들을 꽃들에게 조금씩 나누어 달라고 요청했어요. 꽃들이 꿀을 머금고 있다면 곰은 눈치를 채지 못할 것이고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을 것이란 말이었죠.
네, 그렇게 해볼게요.
벌은 내키지 않았지만 꽃 여왕의 말대로 집안에 있는 꿀들을 조금씩 나누어 꽃들에게 주었어요.
어떻게 된 거지? 벌들의 창고에는 꿀이 없네.
얼마 후 벌의 예상대로 곰이 꿀을 찾아 벌들의 창고를 습격했지만 벌들의 창고에서 꿀을 찾을 수는 없었어요. 허탕을 친 곰은 꿀 찾기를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가 버렸죠.
꿀을 저희가 보관하고 있을 테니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만 가져다 쓰세요. 숲과 꽃을 가꾸고 사랑할 줄 아는 벌들은 은혜를 아는 꽃들의 도움으로 무사히 꿀을 지킬 수 있었어요. 그 후로 어떻게 되었냐고요? 꿀샘의 꿀은 완전히 말라버렸고 숲에서는 꿀을 찾기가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개미들은 다시는 꿀을 맛볼 수가 없었죠. 그렇지만 벌들은 지금까지도 꽃들을 지키고 가꾸며 꽃들이 꽃 속에 숨겨놓은 꿀을 나누어 먹으며 꽃들과 오손도손 살아가고 있답니다.